침신대 교수이신 박영철 목사님께서 구멍난 복음을 메우라고 하는 책을 쓰셨습니다. 책 가운데서 목사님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확신을 가졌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왜 신앙 따로 삶 따로의 모습을 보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많은 경우 신앙은 신앙이고 삶은 삶이다. 뭐 신앙은 신앙이고 사업은 사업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그 이유는 복음이, 복음은 원래 완전한데 복음이 우리의 삶 속에 온전히 스며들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목사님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우리의 삶에 녹아들지 않은 까닭은 무엇이겠습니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원제, 원래 완전한 것인데 복음을 전하는 메시지나 또 복음을 받아들일 때 그 복음에 여러 가지 구멍이 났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구멍들이 생겨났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영원, 영접이라고 하는 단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 영접하셨습니까? 예, 많은 분들이 영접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이 목사님께서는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모셔드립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기보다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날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맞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영접하거나 그리스도인 되었어요 라고 하는 것이 옛날의 한 사건, 과거가 아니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영혼 속에, 내 마음 속에 살아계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야만 내 삶이 오늘 주님 안에 있고 변화가 진정 가능하다라고 하는 설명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진짜 복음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강력하게 임하시고 삶이 새로워지시고 열매를 맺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주시죠. 그래서 모든 만물과 더불어서 우리 인간, 우리 자신을 지으셨습니다. 왜 우리를 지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리고 하나님을 늘 예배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그리고 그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우리들도 함께 누리도록 그렇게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을 등지는 가장 큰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기를 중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이 있어야 될 행복한 동산 에덴을 떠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참으로 큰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데 영원한 기쁨, 영원한 생명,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들의 앞에 있는 것은 하나님을 등졌기 때문에 빛이신 하나님 대신에 어둠이, 그리고 소망 대신에 절망이, 그리고 생명 대신에 죽음이 우리를 기다리게 된 것입니다. 정말 절망스럽고, 그리고 불안과 두려움과 그리고 슬픔이 우리의 인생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생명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들에게 새롭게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속에만 참된 생명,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이런 현상에 대해서 토저라고 하는 영성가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세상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멸망해 가고 있고, 또한 교회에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참된 삶이 없어서 굶주리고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우리들이 안다고 하지만은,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하지만 하나님과 동떨어진 삶을 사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참으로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다시금 만나는 것, 하나님을 나의 영혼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 그리고 주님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을 만났다면 우리에게는 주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기쁨 그리고 충만한 생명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이 우리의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롭게 모셔드리는 감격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새로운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또다시 질문해야 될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또다시 질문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나의 영혼을 다스리시는 주인이신가? 나는 순간순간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 순종함으로 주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가? 라는 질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슬프고 절망적인 존재가 누굴까요? 예수님 없이 자기 혼자 사는 사람입니다. 그들에게는 영원한 생명도 없고 천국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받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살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없는 자들에겐 영원한 절망, 영원한 두려움, 영원한 어두움밖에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사역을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할 수 없이 절망적인 상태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계속 반역하다가 나라가 완전히 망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암담한 상황 속에서 저들은 슬퍼하며 고통을 당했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놀라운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장차 오실 것이다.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장차 오실 것인데 그러면 모든 것이 회복된다는 겁니다. 얼마나 꿈 같은 얘기입니까? 근데 여기에 기름 부음을 받으신 자, 메시아는 누구를 의미하죠? 기름 부었다라고 하는 이 메시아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그리스도입니다. 곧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이 땅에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하셔서 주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모든 죄와 사단의 억압 속에서 포로가 되어서 신음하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자유케 하시고 구원하시는 놀라운 일을 하시는 거죠. 이때를 가리켜서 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슬픈 자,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해 주시는 것이 기름 부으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슬픔은 무엇입니까? 죽는 것, 행복이 없는 것, 무엇보다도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교제를 잃어버리고 그리고 진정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 것이 가장 큰 슬픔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게 되면은 그 슬픔을 위로해 주신다는 겁니다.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은 우리 슬픔을 위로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실 일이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바로 아름다운 소식을 가난한 자들에게 전한다는 것이죠. 일 절에 보면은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 가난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아나윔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괴롭다, 억압당하고 있다, 겸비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큰 고통과 너무나 큰 어려움 속에 있기 때문에 그는 가난하고, 가난하기 때문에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겸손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누구에게 오십니까? 예수님은 진정 고통당하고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에겐 진정한 소유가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가난한 자에게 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상수훈 가운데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심령의 가난함 그리고 고통 그리고 또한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찾아오시는데 이 찾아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하는 것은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이 히브리어 바세르인데 기쁘게 해주는 소식, 좋은 소식, 그리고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기쁜 소식이 무엇이겠습니까? 죽은 자에게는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없죠. 영원히 죽어서 그리고 먼지로 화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소식을 듣게 되면 다시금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곳에 오신 예수님을 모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안에서 진정 새로운 생명을 누린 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원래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아름다운 소식, 복음을 주셨는데 복음 모든 죽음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복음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늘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를 확인하고 예수님과 함께 기쁨이 넘치는 아름다운 삶을 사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호주 캔버라에 가면은 국립박물관에 이터너티라고 하는 그런 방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 가면은 그 별명이 미스터 이터너티라고 하는, 미스터 영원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모든 사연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아서 스테이스라고 하는 분인데 그분은 그 호주의 전설로 알려지는데 왜 미스터 이터너티냐? 계속 이터너티를 쓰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분은 원래 그 알코올 중독자 아빠, 알코올 중독자 엄마 아래서 태어납니다. 두 명의 형제, 두 명의 누이가 있었는데 둘 다 알코올 중독자이고 두 명의 누이는 포주였습니다. 그리고 아서는 술 취한 아버지의 폭력 가운데서 정규 교육도 제대로 받아보지 못하고 자라다가 열다섯 살 때 최초로 감옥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갱들과 연관되어서 망보는 일을 하고 그렇게 어린 시절을 실패자로, 알코올 중독자로, 그리고 문맹자로 그 시드니 시내를 거닐고 다녔던 사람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 때 군에 갔다가 눈을 다쳐서 부상하고 다시금 시드니로 돌아와서 그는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지납니다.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이제는 망가질 대로 망가지고 매일 폭음을 하면서 지나는 겁니다. 더 이상 자신의 그 알코올 중독을 치유할 수 없는 상태까지 가서 평생 정신병원에 수용당할 그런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무슨 미래가 있겠습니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반전이 일어납니다. 어느 날 그런 그 거리의 불황, 불황자들을, 술 취한 사람들을 위해서 음식을 무료로 제공하는 교회에서 그 음식을 나누기 전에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있는데 그 예배 시간에 설교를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설교를 듣는 가운데 귀에 들려오는 그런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모든 인간은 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문제가 해결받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서는 예배를 드리고 교회 길 건너에 있는 그 빅토리아 공원에 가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고 자의 모든 삶을 예수님께 드리겠다라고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제 아서는 그동안의 세상을 향해 자신을 향해서 비틀거리던 인생의 그 화살을 자기 모든 존재를 걸고 하나님을 향하여 정조준하여서 살게 된 것이죠. 삶이 바뀌니까 그의 삶도 그리고 새로워지고 또한 많은 사람들도 그를 다시 정중하게 대하게 되었는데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주님 안에서 나를 인정하자 다른 사람들도 저를 정중하게 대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변화되어서 호주의 전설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요, 영혼을 변화시킵니다. 한 사람 인생을 완전히 바꿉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뀌어지면 그 가정이 변화되고 가문이 변화되고 그 지역이 변화되고 사회가 변화되어지고 시대도 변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소식입니까? 오늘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죄를 짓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이 고통스럽고 양심은 우리에게 죄인이라고 고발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리고 에덴의 행복한 동산을 잃어버린 모든 인간들은 마음이 깨어진 상태가 되어서 그리고 죄악 가운데서 어둠 속에서 방황을 하는 삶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 깨어진 마음 속에는 온갖 세상의 어둠들이 죄악과 슬픔과 죄책감과 두려움과 불안과 눈물과 아픔이 들어오는 겁니다. 자기를 보아도 자기가 만족스럽지 않기 때문에 열등감, 수치감, 그리고 죄책감들의 견고한 진이 그 깨어진 마음, 상처난 마음 속에 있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의 마음이 깨어진 상태에 있고 또한 저도 깨어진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이러한 마음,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요, 세상의 지식이나 상담이나 또는 어떤 다른 방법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고 그리고 또한 우리의 영혼을 만져주실 때 주님께서 우리의 깨어진 마음, 상처난 마음을 고쳐주심을 믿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입니다. 성령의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치유하는 능력을 또한 의미하기도 하죠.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부어지게 되어질 때 우리들의 상한 마음 다 위로받고 치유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나오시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보다 백 년 앞서서 종교개혁을 시작했었던 얀 후스라고 하는 체코 프라하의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그, 어, 위클리프의 그 영향을 받고 성경만이 유일한 권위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교황을 비롯한 고위 성직자들의 죄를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찬식이 있습니다만은 캐도릭의 그 성찬을 보면은 신부들만 포도주 잔을 듭니다. 그리고 떡은 교인들에게 나누는데 아니다. 이건 성경적으로 하면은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그 잔과 떡을 나누는 것이 마땅하다. 그래서 이종 성찬을 주장하게 된 거죠. 오늘 우리들이 이런 성찬에 임하게 된 것은 얀 후스의 공로가 굉장히 큰 것이죠. 그는 그러나 이단으로 정죄되었고 추방을 당하고 결국은 복음에 입각한 믿음 때문에 화형을 당하게 됩니다만은 그의 개혁 정신은 끊임없이 교회에 이어져서 결국은 백 년 후 종교개혁이 시작이 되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얀 후스가 프라하에서 사역을 할 때 그 거리에 굉장히 가난한 사람들 참 비참했습니다. 유럽의 그 중세 그 하층민들을 보면요, 부랑아들, 거지들, 그리고 창녀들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그 교화시키기 위해서 늘 정한 시간에 미사에 참여하게 했습니다만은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 해를 그렇게 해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을 때 한 가지 실험을 하게 됐는데 그 창녀들을 데려다가 성경을 가르치기 시작한 거예요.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비참한 삶을 살고 마음이 깨진 그런 사람들에게 전해지자 그들이 고침을 받습니다. 온전해집니다. 거룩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입니다. 복음이 능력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일대일 하시는 장로님께서 그런 고백을 하셨어요. 일대일 사역이 쉽지는 않지만은 일대일을 하다가 보면은 방황하고 상처받고 어려운 성도들이 그 회복되어지는 모습을 볼 때 말할 수 없이 기쁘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말씀을 가르치거나 배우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우리 영혼 속에 있어야 우리가 고침받고 새롭게 바르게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것이 은혜가 되는데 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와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선포하며, 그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따라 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은혜라고 하는 것은 기쁨, 환영, 그리고 또한 친교를 의미하는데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과 교제하는 사람들에게는 주님께서 환대해 주시는 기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들을 보면 기쁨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무학교회 모든 성도들은 항상 은혜 받고 기쁨이 충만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기쁨이 없다. 뭡니까? 세상에 끌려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자면 마귀에게 지금 지배를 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 믿는 기쁨, 성령이 우리 가운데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기쁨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는 충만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참으로 은혜의 때가 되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들이 얼마든지 영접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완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 은혜의 때를 거부하고 맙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오늘 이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다시 내 영혼의 주인으로 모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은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은혜롭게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때는 무한히 지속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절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은혜의 때가 끝나게 되어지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세상을 구원하시던 주님이 심판하시는 주로 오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지 않으면 세상을 따라가고 어둠을 따라가고 마귀의 종이 되었던 사람들은 심판과 함께 멸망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이 뭡니까? 지금은 은혜 받을 때입니다. 지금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주님과 함께 새롭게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때가 되면은 그때는 늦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마음을 결단하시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뭘까요? 삼 절에 보면은 너무나도 아름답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시온에 있지만 슬퍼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하지 못하기에 마음의 슬픔과 절망이 있는 자들이 아름다운 소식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듣게 되어지면은 슬픔 대신에 화관, 죄 대신에 그 기쁨의 기름으로 부어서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의의 나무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놀랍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면 어둠과 죄악 가운데는 내 모습을 너무나 애통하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찾아봐 주시고 고쳐주시고 영원한 위로를 받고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비유적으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의의 나무가 된다. 의의 나무의 반대는 뭐죠? 죄의 나무가 돼서 세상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세상 가는 대로 살아가고 죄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고 슬픔과 불행의 열매가 가득할 수밖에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뿌리를 내리게 되어지면 주님의 생명이 가득해서 사랑과 희락과 생명의 열매를 맺는 귀한 의의 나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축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의의 나무가 된다. 이것을 육십 장, 이사야 육십 장에 보면은 마지막 절에 정말 구체적으로 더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십일 절 이하를 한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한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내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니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렇게 약한 자가 강한 자가 되고 천을 이루고 강국을 이루고 그리고 또한 영원한 그 의로운 땅을 차지하게 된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가지로 만들어 주셔서 예수님께 영접 연결되어진 상태로 살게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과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홀로 고독하게 외롭게 방황하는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께 뿌리를 내려서 영원한 땅을 차지하시고 예수님께 연결되어진 의의 나무가 되시고 그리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아름다운 삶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처음 말씀드렸던 아서 스테이스에 관한 얘기를 좀 더 드리면 그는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한 다음 이 년 뒤에 한 교회에서 설교를 듣는데 영원에 대한 설교를 듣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참 영원에 대한 그 메시지를 전하면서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그리스도인들이 영원하고 십자가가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합니다. 근데 갑자기 설교하시던 목사님께서 원고에 없던 부분을 큰 소리로 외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영원, 영원! 저는 이 말씀을 시드니 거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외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영원을 어디에서 보내시겠습니까? 근데 그 설교가 이 아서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구원은 받았는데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고 있었던 자의 사명을 발견한 겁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머리에서 영원이라고 하는 단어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눈물을 흘리며 교회를 나왔습니다. 어떤 강한 힘에 이끌려서 주머니에 있는 백목을 꺼내서 쭈그리고 앉아서 영원이라고 하는, 이터니티라고 하는 단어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참 이상한 것은 저는 제 이름도 잘 못 썼습니다. 교육을 받지 않아서 영원이라고 하는 단어의 스펠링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름다운 서체로 eternity라고 하는, 처음에 여러분 그 멋있게 쓰인 eternity라는 단어 보셨죠? 아직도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아서는 삼십오 년 동안 무려 오십만 번 이상 eternity, 영원이라고 하는 단어를 시드니의 그 길바닥과 벽에 쓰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파묻혀서 살던 그 시드니 시민들이 길가에 쓰여져 있는 영원, 벽에 쓰여진 영원이라고 하는 그 아름다운 글자를 보면서 생각하는 것이요. 아, 우리들은 이 땅에 덧없이 살아가는데 영원이 있구나, 천국이 있구나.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습니다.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아서는 그 영원이라는 단어를 쓰며 노방전도를 하게 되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된 거죠.
그래서 거렁뱅이에 지나고 또 술주정배에 지나지 않았던 그를 사람들이 기억해서 호주 캔버라 그 국립박물관에 영원이라고 하는 방을 마련하게 된 겁니다. 지옥 근처까지 갔었던 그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그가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반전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의 삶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군요. 여러분은 영원을 어디서 보내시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으로 대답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영원을 어디서 보내고 싶으세요? 영원, 영원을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진정한 참된 천국에서의 삶을 원하신다면은 그 아서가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름 부으심 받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름다운 소식을 듣고 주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계시게 될 때 우리는 의의 나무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의의 열매를 맺는 의의 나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